50년간 아무도 뉴폴섬을 탈출하지 못했어. 우린 반나절 만에 해냈군.
도저히 믿기지가 않습니다.
정말 잘해줬습니다. 이제 우리 악령들이 나설 때로군요. 맹스크를 없애고 자치령을 잿더미로 만들어버리겠습니다.
맹스크를 끌어내리는 건 시작일 뿐입니다. 우리 목표는 더 밝은 미래라고요. 모르시겠습니까? 우린 맹스크에게 맞선 과학자, 철학자, 자유사상가들을 해방했어요. 그것이 오늘의 가장 큰 승리입니다.
순진하기 짝이 없군. 내일 새로운 맹스크가 나타나고 그 후에 또 비슷한 놈이 나타날 겁니다. 밝게 빛나는 미래 따위는 그저 허상일 뿐이지.
미래가 그렇게 어둡다면 왜 이 자리에 있어, 토시? 대체 뭘 얻으려고?
당신과 같이 형제여. 반드시 맹스크가 죽는 꼴을 볼 겁니다.
복수는 계획에 없습니다. 우리 혁명은 자유를 위한 겁니다.
자넨 그 미래를 볼 거야. 우리 같은 사람들은 못 보겠지만. 당신네와 손을 잡은 건 나로서는 큰 도박이야, 토시. 노바의 말이 틀리길 바라겠소.
하, 그 여자의 거짓말을 믿지 마십시오.
악령이 되면 몸에 조금씩 다른 변화가 생기긴 하지만 우리도 똑같은 인간입니다. 악령이 되느냐 마느냐는 우리의 선택이지. 노바나 당신이나 맹스크가 참견할 일이 아닙니다. 선택이야말로 진정한 자유의 상징이죠.
하지만 내가 그들을, 당신을 믿어도 되겠소?
걱정 마십시오. 당신을 위해 끝까지 싸울 테니. 내 형제 자매들은 모두 당신에게 빚을 졌습니다.
한 가지 소식이 있네. 도시가 공식적으로 우리의 작은 혁명에 합류했어. 악령을 지원해줄 거야.
어디로 튈지 모르는 초능력자들한테 너무 친절한 거 아니야, 지미? 녀석들 풀어줘봤자 좋을 거 없어. 맹스크가 괜히 가뒀겠어.
맹스크는 악령을 감정이 없는 무기로 취급한 거야. 그 사람들도 세장 바깥으로 나와 자신의 삶을 살아봐야지. 다른 사람들처럼 말이야.
네, 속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엄청난 소식이... 예? 게이트 씨가 한다고요? 아니 근데 이건
오늘 정체를 알 수 없는 군사조직이 대담하게도 뉴폴섬 교도소를 공격해 자치령의 1급 범죄자들을 탈출시켰습니다. 탈옥자 일부는 암흑 칼날 프로젝트에 참여했던 사람들로서 조사 결과 이는 자치령 유령 프로젝트의 한 갈래인 듯합니다. 자치령 방위군은 비상체제에 돌입했습니다. 이번 공격으로 수많은 반체제 인사들도 함께 탈출했습니다.
누구의 짓인지 밝혀졌습니까? 레이너 특공대인가요?
증거를 볼 때 그런 것 같습니다.
역시 그렇군요. 짐 레이너 때문에 오늘 밤도 무서운 밤이 되어버렸습니다. 코랄에 있는 UNN 스튜디오에서 도니 버밀리언이 전해드렸습니다.
나쁜 놈들이 무서워할 만한 밤이지, 도니. 걱정 좀 되겠는데.
짐, 악령들이 정신이상 살인마로 변한다는 노바의 주장을 좀 조사해봤어요.
알아낸 것이 있어.
솔직히 악령들이 일반인에 비해 비정상적인 행동을 더 많이 한다는 증거는 없어요. 사이오닉 능력이 갑자기 발달하면 정신이상을 유발할 위험이 있긴 하지만 악령은 우리가 생각했던 그런 괴물이 아니에요. 노바가 거짓말한 거죠.
토시라는 친구한테 악령 장비 생산에 필요한 자료를 받았. 근데 저 친구 정말 믿어도 되는 거야? 무슨 세뇌랑 관련 있다는 소리를 들었는데.
도시는 악령이 되길 자원하는 사람들만 받을 겁니다. 그렇게 합의했죠. 악령들이 나중에 허튼 짓 하지 않도록 도시가 군기는 잡겠지만 세뇌 같은 건 없을 거예요.
잘 알았네. 나도 그 살벌한 친구들이 말썽 피우는 건 원치 않아. 토시 하나로도 충분하다고.
요즘은 말이야, 내가 뭘 하고 있는지조차 모르겠어. 꼭 길을 잃은 기분이야.
아니요. 처음부터 저희를 이끌어준 건 대장님이었습니다. 대장님이 보여주신 정의가 저희를 여기까지 데려온 겁니다.
맷, 그 정의란 건 말이야, 이미 사라진 지 오래야. 적들을 죽이고 부하들을 죽음으로 내몰고 일생을 싸우면서 보냈어. 그게 다 뭘 위해서였지? 맹스크와 끝장을 보는 거야. 나한텐 그것뿐이야. 그 후에 새로운 미래를 만들어가는 건 자네 같은 친구의 몫이지.
대장님이 믿음을 주셨기에 가능한 일입니다. 전 절대 포기하지 않을 겁니다. 약속합니다. 코랄에서 발견한 기밀 서류에 따르면 자치령이 카스타나의 궤도 정거장에 실험실을 차려놓고 비밀리에 생체 무기를 연구하는 것 같습니다. 뭔가 심상치 않은 짓을 벌일 모양인데 미리 알아보는 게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1급 비밀 연구소가 뭐가 어쨌다는 건가?
이 소행성은 베릴륨 보관 시설로 등록되어 있습니다만 사실은 자치령 생체 실험실인 듯합니다.
그랬으면 좋겠군. 베릴륨 몇 톤 때문에 이 먼 길을 왔다면 한심하잖아. 자치령이 뭘 연구하는지는 서류에 안 적혀 있었고.
예, 하지만 시설 보안 코드는 몇 개 적혀 있었습니다. 그걸로 시스템을 해킹할 수 있을 겁니다.
그거 재미있겠군. 뭐, 좋아. 여기 있는 동안 구경이나 한번 해보지.
대장님, 시설 내 일부 지역은 스캔이 막혀 있습니다. 신호가 제멋대로 분산됩니다. 조심하십시오.
그럼 물론이지. 내 이름이 짐 조심 레이너라고.
짐 유진 레이너 아니었나요?
하, 입 다물어, 맷. 자, 모두 정신 바짝 차려. 말해보라고. 누가 비밀 시설 아니랄까봐 문이 잠겨있군. 해체 폭약이 있으니 문제없어.
출동.
작전은 뭐지? 특공대 나가시다.
기다리고 있었어.
어디 드러나 볼까?
이 시설은 출입 금지. 레이너? 꼼짝 마! 널 체포한다!
오늘은 안 될걸. 자세히 말해보라고. 어디 드러나 볼까?
상태와 증상은
무슨 일인가? 작전은 뭐지?
말해보라고. 나쁘지 않은데.
다음은 누구니? 이번엔 확실하게.
자세히 말해보라고.
반란군 놈들을 모두 구워버려.
우리를 기다리는 친구들이 있나 보군. 부관, 저 포탑을 작동시켜서 놈들을 좀 놀래주자고.
시스템 접근 완료. 보안 재설정 암호 해독 중. 시스템 제어 시작.
자, 반은 우리 거군. 안에 있는 놈들의 머릿수를 좀 줄여주겠지. 나만 믿어.
공격을 시작합니다. 기다리고 있어.
무슨 일인가?
이번엔 확실하게. 다음은 누구니?
작전은 뭐지?
자, 다들 들었지? 알았습니다.
말해보라고. 특공대 나가신다. 나쁘지 않은.
이번엔 확실.
자세히 말해보라고. 어디 드러나 볼까? 자세히 말해보라고. 아, 살려주세요. 이것들은 처음 보는 저그종인데. 맷, 생체 정보 좀 분석해 줄 수 있나?
잠시만요. 신호가 약합니다. 잠깐. 대장님, 저그와 프로토스 DNA가 둘 다 발견됐습니다. 그럼 저그와 프로토스가 합쳐졌다는 말인가요?
나도 모르겠어. 하지만 이 실험실의 진짜 정체가 궁금해지는군.
좋았어. 레이너란 놈을 일본 실험실 안으로 유인했다.
좋아. 저그를 풀어.
나만 믿어.
기다리고 있었어.
작전은 뭐? 저그다. 저쪽 우리에서 나오고 있어. 우리를 파괴해라. 놈들이 못 나오게 해. 무슨 일인가? 나쁘지 않은데.
다음은
작전은 뭐지? 자, 남자답.
자,
어디 드러나 볼까?
출동.
말해보라고.
이번엔 확실하게.
저놈들이 빠져나왔다. 이거 큰일 났는데.
자, 남자답게.
출동.
말해보라고.
자, 다들 들었지? 다음은 누구니?
무슨 일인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예, 대장.
자세히 말해보라고. 작전은 뭐지? 자세히 말해보라고. 특공대 나가신다. 나만 믿어. 어디 드러나 볼까? 나쁘지 않은데. 작전은 뭐지? 말해보라고.
어디 드러나 볼까? 무슨 일인가?
부르셨나요?
작전은 뭐?
치료 순서를 정할까요? 제가 봐드리죠.
말해보라고.
출동.
무슨 일인가?
기다리고 있었.
자세히 말해보라고.
자,
말해보라고.
놈들을 막아! 실험실에 들어가게 둬선 안 돼!
나만 믿어.
다음은 누구?
어디 드러나 볼까? 자세히 무슨 일인가? 말해보라고. 작전은 뭐?
다음은 누구?
어디 드러나 볼까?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작전은 뭐지?
다음은 누구? 이번엔 확실하겠지.
무슨 일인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네, 네, 알겠.
자세히 말해보라고. 들어가기 전에 뭔가를 조작해서 저쪽 전력을 약화시킬 수도 있을 것 같은데. 특공대 나가신다. 자, 남자.
명령을 내리실.
어디 드러나 볼까?
자, 다들 들었지? 출동.
나쁘지 않아. 무슨 일인가? 나만 믿어. 어디 드러나 볼까? 나쁘지 않은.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작전은 뭐지? 자, 남자답게. 동일한 생명체를 계속해서 변이시키고 복제한 것 같군. 맷, 추가 정보 있나?
스탠먼에게 좀 살펴보라고 했는데 실험체의 DNA 줄기가 인공적으로 접합된 흔적이 있다고 합니다. 누구 짓인진 몰라도 일부러 한 게 틀림없습니다.
맷, 이곳을 흔적도 없이 날려버려야겠어. 이대로 두고 갈 수는 없어.
대장님 가까이에서 강력한 동력이 감지되고 있습니다. 시설 안 어딘가에 커다란 핵융합 반응로가 있는 게 분명합니다.
완벽해. 반응로를 찾아 파괴하고 여기서 빠져나가자.
이번엔 확실.
말해보라고. 나만 믿어. 자, 남자답게. 실험체를 대상으로 무기를 시험하고 있었군. 대체 무슨 꿍꿍이지?
출동 좀. 이번엔 확실하게.
무슨 일인가? 나쁘지 않은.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작전은 뭐지?
다음.
말해보라고. 나만 믿어. 특공대 나가신다. 나쁘지 않은데. 자, 남자답게. 특공대 나가신.
자, 다들 들었?
자세히 말해보라고. 무슨 일인가? 어디 드러나 볼까? 나만 믿어. 자, 남자답게. 나쁘지 않은데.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자세히 말해보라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맡겨만 주시죠.
작전은 뭐지? 자, 남자답게.
자, 다들 들었지? 이번엔 확실하겠지.
대기.
문제가 생겼군. 저쪽 구역엔 대형 유닛도 있을 것 같은데.
출동 준비 완료.
말해보라고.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무슨 일인가?
자, 다들
어디 드러나 볼까? 특공대 나가신다. 나만 믿어. 죽이는. 특공대 나가신다. 자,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자, 빨리 빨리.
말해보라고. 나쁘지 않은데. 나만 믿어. 나쁘지 않은데. 특공대 나가신다. 나만 믿어. 자, 남자답게. 나쁘지 않은데. 밀어붙여. 특공대 나가신다. 나만 믿어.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다음은 누구니? 자, 다들
자세히 말해보라고.
이번엔 확실.
작전은 뭐?
출동 좀.
어디 드러나 볼까?
자, 다들
무슨 일인가? 어디 드러나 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자세히 말해보라고. 자, 남자답게. 특공대 나가신다. 자, 남자답게. 나쁘지 않은데. 자, 남자답게.
이번엔 확실하겠지. 굉장하고 명령 받았습니다.
말해보라고.
치료 순서를 정할까요?
무슨 일인가? 특공대 나가신다. 나쁘지 않은데. 나만 믿어. 특공대 나가신다. 나만 믿어. 나쁘지 않은데. 나만 믿어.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와! 자, 빨리 빨리.
말해보라고. 작전은 뭐?
다음은 누구니? 명령.
어디 드러나 볼.
이번엔 출동 준비 완료. 다음은 누구니? 잘 됐고.
자세히 말해.
자,
무슨 일인가? 특공대 나가신다. 자, 남자답게. 나만 믿어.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작전은 뭐지?
기다리고 있습니다.
말해보라고.
다음은 누구니?
어디 드러나 볼까?
출동 준비 완료.
자세히 말해보라고. 말해보라. 무슨 일인가? 나쁘지 않은데. 특공대 나가신다.
자,
자세히 말해보라고. 자, 남자답게.
이번엔 확실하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무슨 일인가? 나만 믿어. 어디 드러나 볼까? 작전은 뭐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하면 된다. 물론이죠.
로봇이 오래가진 않을 거다. 움직이자. 무슨 일인가?
다음은 누구니? 알았다.
말해보라. 자세히 말해보라. 남자 나만 믿어. 확실해. 작전. 무슨 일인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어디 드러나 볼까? 특공대 나가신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말해보라고. 내가 지금 무슨 생각하는지 알겠지, 맷? 여기 지원군이 좀 필요해. 옆방에 뭔가 덩치 큰 게 있는데 우리 편은 아닌 것 같아서 말이야.
알겠습니다, 대장님. 현재 사용할 수 있는 수송선이 한 대밖에 없습니다. 뭘 보내드릴까요? 알겠습니다. 지원군이 곧 도착합니다.
갑니다.
자세히 말해보라고.
자, 다들 들었지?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자식, 애썼다.
명령을 내리실.
자세히 말해보라고. 말해보라고. 나만 믿어. 나쁘지 않은데.
자, 다들 들었지? 좋습니다. 실시.
어디 드러나 볼까? 작전은 뭐지? 어디 드러나 볼까? 무슨 일인가? 작전은 뭐지? 자세히 말해보라고. 아버지는 날 옳은 길로 인도하셨어. 뭐, 노력은 하셨지. 특공대 나가신다. 말해보라고. 자, 남자답게. 나만 믿어. 어디 드러나 볼까? 나쁘지 않은데. 특공대 나가신다.
이번엔 확실하게.
무슨 일인가? 자, 남자답게.
포기하지 않는다.
특공대 나가신 말해보라고. 자세히 말해보라고. 나만 믿어. 나쁘지 않은데. 자, 작전은 뭐지?
다음은 누구니?
나만.
명령을 내리실 겁.
무슨 일인가? 나쁘지 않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자세히 말해보라고.
자,
말해보라고. 특공대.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부르셨나요? 중상.
작전은 뭐지?
치료 순서를 정할까요?
어디 드러나 볼까? 나쁘지 않은데.
대기.
이번엔 확실하겠지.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제가 봐드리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무슨 일인가?
이번엔 확실하겠지. 다음은 누구니? 출동 좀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다음은 누구니? 이번엔 확실하겠지. 자, 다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자, 다들 들었지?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다음은 누구니?
출동 준비 완료.
어디가 아프세요? 마음 편히 가지세요. 어우, 많이 아프겠어요.
브루탈리스크라. 자치령이 이런 것도 연구하고 있었군. 끔찍하게 생겨갖고선.
거대한 저그 괴물과 맞서기에 썩 좋은 때는 아닙니다만 스템원이 연구를 완료하려면 브루탈리스크 표본이 더 필요합니다. 대장님께서 결정하십시오.
말해보라고. 나만 믿으라. 자, 남자답게. 자세히 말해보라고. 특공대 나가시다. 말해보라고. 어디 드러나 볼까? 무슨 일인가? 자세히 말해보라고. 작전은 뭐지? 아버지는 날 옳은 길로 인도하셨어. 뭐, 말해보라고. 작전은 뭐지? 어디 드러나 볼까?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자세히 말해보라고. 무슨 일인가? 자, 남자다. 작전은 뭐지? 나쁘지 않은데. 나만 믿. 무슨 일인가? 어디 드러나 볼까? 무슨 일인가?
대장님, 바로 지금 계신 곳에서 동력 신호가 감지됩니다. 반응로가 근처에 있을 겁니다.
말해보라고. 어디 드러나 볼까?
이번엔 확실.
말해보라고. 나만 믿어. 무슨 일인가? 특공대 나가시.
다음은 누구니?
어디 드러나. 자세히 말해보라고. 작전은 뭐지?
자,
말해보라고. 자, 남자답게. 나만 자세히 말해보라고. 나쁘지 않은데. 나만 작전은 자세히 말해보라고. 어디 드러나 볼까? 말해보라고. 자, 남자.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무슨 일인가? 말해보라고. 나쁘지 않은데.
억제장이 약해집니다. 프로토스 저그 혼종이 되살아납니다.
비상이다, 비상! 억제 장치가 망가졌다. 우린 다 죽고 말 거야.
할 수 있어. 내가 헛것을 보는 건 아니겠지. 혼종? 여기서 당장 빠져나가야겠어.
무슨 일인가? 특공대 나가신다. 자, 작전 종료. 여기서 철수한다. 나쁘지 않은데.
조심하십시오, 대장님. 혼종의 신호는 멀어졌지만 여전히 그곳을 헤집고 다니고 있습니다. 이동 중에 마주칠지도 모릅니다.
아, 끝내주는군. 경고 고맙네. 모두 내 뒤에 바짝 붙어. 이동! 남자답게. 자세히 말해보라. 나쁘지 않은데. 자, 남자답게. 시간 균열 장치라. 외계인 기술의 냄새가 나는데. 맹스크 녀석 겁없는 장난을 벌이는군. 이다. 특공대 나가신다. 나쁘지 않은데. 자, 남자답게. 특공대 나가신다. 자, 남자답게.
대장님, 제가 보는 신호가 정확하다면 이 혼종을 죽이는 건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싸우지 마십시오. 그냥 빠져나오세요.
이런, 금방 저걸 뚫고 나오겠어. 계속 움직여. 서둘러.
혼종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나만 믿어. 나쁘지 않은 전쟁 로봇이다. 무관, 이 로봇을 혼종에게 보내 시간을 좀 벌어줘. 나쁘지 않은. 이동! 이 말해보라. 때는 뭐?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말해보라. 무슨 일인가? 특공대 나가신다. 자, 남자답게. 나만 믿어. 어디 드러나볼까? 나쁘지 않은데. 자세히 말해. 진짜 로봇이 오래 버티지 못했어. 어디 드러나 볼까? 특공대 나가신다. 자, 남자답게. 나쁘지. 건물이 빠르게 무너지고 있다. 나만 믿어. 특공대 나가신다. 나쁘지 않은 작전은 뭐지? 나만 믿어. 자, 남자답게. 나만 믿어. 자세히 말해보라. 특공대 나가신다. 나쁘지 않은데. 특공대 나가신다.
출동 준비.
무슨 일인가? 나쁘지 않은데. 특공대 나가신다. 어디 드러나 볼까? 말해보라고. 자, 남 작전은 뭐지? 나쁘지 않은데. 나만 믿어. 자, 남자답게.
대장님, 혼종이 감지되지 않습니다. 놈이 사라진 것 같습니다.
사라졌다니 그게 무슨 말이야? 나만 믿어. 특공대 나가신다. 나쁘지 않은데. 특공대 나가신다. 너 뭐야 제기라. 나만 믿어. 특공대 나가신다. 나쁘지 않은데.
대피하라! 수송기에 올라타!
수송기라고. 여길 벗어날 방법을 찾은 것 같군. 남자답게. 바로 떠나야 한다. 이륙. 맷, 들리나? 고맙게도 자치령이 커다란 수송기를 하나 제공해주더군. 우리가 타고 있으니 쏘지 말게.